뭐 간단하게 국밥 아니면 돈가스를 먹더라도 저녁은 뭔가 맛있고 풍성하고 특별하게 즐기고 싶으실 텐데요.
특별하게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저희 라디오가 준비했습니다.
뭘 준비했나요?
오늘 저녁 뭐 먹지?
뭐 먹지?
빠밤.
빠밤. 이삭 씨는 어제 저녁 뭘 드셨나요?
나 뭐 먹었지?
아,
떡볶이.
아,
아,
떡볶이.
떡볶이?
어떤 떡볶이를 드셨나요?
맵칼. 지에스이십오에서 파는 맵칼이라는 떡볶이.
아,
그거 어제 새벽 세 시에 드시지 않았나요?
저녁이었어요.
저녁인가요?
아,
오이삭 씨는 남양주에 사십니다.
아.
남양주에서는 뭐가 제일 유명하죠?
남양주 먹골배요.
먹골배? 그럼 저녁으로 배를 드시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지.
그럼 저녁으로 먹을 만한 맛집이 있나요?
맛집이요? 저희, 저희 이제 동네에 신전 떡볶이라는 맛집이 있거든요.
네, 수원에서 오셨습니다. 정민혁 씨 모셔볼게요.
맛집이야.
네.
네, 정민혁 씨 전화 연결됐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 네, 잘 들리세요?
여보세요. 네.
네. 정민혁 씨, 오늘 저희 라쿠나의 저 오후 어떤 주제로 지금 토크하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라면을 먹을 때는요, 스프를 먼저 넣어야 될까요?
네.
면을 먼저 넣어야 될까요?
두둔. 자, 라쿠나의 쿡방. 라면을 먹을 때, 라면을 끓일 때.
물을 먼저 넣어요.
땡.
물 먼저 넣어?
물 먼저 넣지, 그러면. 물
냄비 먼저 올려야지.
아, 그건 넣는 게 아니잖아. 올리는 거지.
아니.
아니, 그렇잖아. 저는 후레이크 먼저 넣습니다, 사실. 왜냐하면 그 후레이크의 그 재료가 이제 우려지게끔 해서 그 뒤에 이제 스프 넣고 면을 넣습니다.
밥 사주세요, 선배님! 두둔.
자, 여러분, 어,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어, 언젠가 이제 개강을 할 거고, 또 신입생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를 들어가셔서 선배님에게 밥을 사달라고 조르게 될 텐데, 어, 밥을 사달라고 조르게 될 텐데, 그럴 때 방금 이제 민혁 씨처럼 선배님 밥 사주세요 하면은 선배님이 아마 안 사줄 수 있습니다.
다음 코너.
그러면은
자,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그 선배님이 평소에 어떤 메뉴를 잘 먹는지 한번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자기도 그걸 좋아한다고 같이 먹자고 하면 됩니다. 신입생이 아니라면 두둔! 다음 코너 넘어가겠습니다. 자, 용인 사는 장경민 씨의 사연입니다. 나의 거짓말은 새벽 늦게 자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줬는데요.
끝엔 네가 없을 걸 알아.
걸 알아?
하지마. 용인에서는 용인에서는 아침, 점심, 저녁 다 떡볶이를 먹습니다.
네.
즉석 떡볶이로.
용인 시장님도 그렇게 드시나요?
네, 용인시장님도 그렇게 드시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이게 정확하진 않아요.
네. 그러면은 용인의 명물은 떡볶이인가요?
용인의 명물 또 고림동 명물 떡볶이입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용인 떡볶이 한번 홍보 한번.
네. 떡볶, 떡볶이 많이 드세요.
네, 좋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용인 시장님도 드시는 떡볶이. 여러분도 뭐라고?
시장할 때는 떡볶이를 드시는?
용인시장 떡볶이.
시장님 시장하면 떡볶이.
시장님 시장 하실 때 시장 가서 떡볶이.
그렇지. 저도 떡볶이 정말 좋아하는데요.
에어컨 틀었어?
시장님 시장 하시면 시장 가서 또 시...
아니, 그거 위에 그거.
아, 초반 부스터?
왜?
어, 초, 초, 초. 떡볶이는 밀떡이 맛있나요? 쌀떡이 맛있나요?
무조건 밀떡입니다.
무조건 난 밀떡이긴 해. 너는?
나?
어.
아무거나. 다 상관없어.
둘 중 하나만 골라.
나는 몰라. 쌀떡도 맛있는데. 모르겠어. 난 밀떡.
하, 짜장 vs 짜장. 아, 짜장 vs 짬뽕.
짬뽕.
짜장.
하나 둘 셋 해서 해보자. 짜장, 양념 후라이드
양념 후라이드. 하.
양념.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하나, 양념 후라이드 하나 둘 셋, 양념.
잠시 방송 후라이드.
양념.
<laughs>
뭐?
아, 이러면 모르잖아. <laughs> 누가 누가 뭐 한지.
다시, 다시. 하나, 이거는 그 이고동성이야. 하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춰줘야 되는 거야. 누가 두 번 뭐 했는지 몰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게 또 뭐, 뭐 있을까?
그 다음에 또, 어, 흰색, 검은색. 하나, 둘, 셋, 흰색.
흰색.
검은색.
<laughs>
자, 망했고, 다음.
야, 그, 밥 먹을 때 밥부터 먹는다, 국부터 먹는가?
아,
하나, 둘, 셋, 밥!
밥국 하나, 둘, 셋, 국.
국!
<laughs>
자, 다음, 다음. 어, 망했는데?
콜라 사이다.
어, 콜라 사이다. 하나, 둘, 셋, 콜라.
사이다. 망했고.
하나는 해, 하나는 성공해봐야 돼.
자, 우리 오늘 성공할 때까지 가겠습니다.
어, 해보자. 될 때까지 하자, 될 때까지. 어,
어, 아침밥 먹기, 잠 더 자기.
야, 무조건 되는 거 하나 있다.
야, 아, 이건 이거 돼.
어?
뭐.
이 방금 한 거.
뭐 하고?
아침밥 먹기 vs 잠 더 자기.
아,
그게 뭔 소리야?
둘, 셋, 잠 더 자기.
하나, 둘, 셋.
그게 뭐야?
얘 왜 이해를 못해?
아, 아니.
잠, 잠보, 잠보자기?
그러니까 봐봐, 이삭.
잠 더 자기.
자,
아, 그치, 잠도자기지, 나는.
응, 어, 여기,
블러 오아시스. 하나, 둘, 셋.
뭐 하지?
블러.
오아시스. 오아시스. 자, 여기 질문 보내주셨는데요. 바다 vs 산.
아, 아, 좀 헷갈린다.
바로.
바다, 바다 대산. 하나, 둘, 셋. 산.
바다. 오케이, 다음. 자, 뭐 또, 여러분 막, 마구마구 보내주세요.
기모 오이다.
오케이, 오케이. 김호 오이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김호.
오이삭!
방금 한 분이,
나 뭐,
정민혁, 장경민. 하나, 둘, 셋.
오이삭! 아, 어려워.
어, 여름, 겨울, 오케이.
여름, 겨울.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오케이.
겨울!
겨울!
오!
오!
오! 됐어!
뭐야, 너네 뭐야, 뭐야?
겨울, 겨울.
겨울.
겨울, 겨울?
어.
너도 겨울?
이 여름이라고 하다가도 겨울이라고 하겠는데?
어. 어.
우리 둘이 여름이랑 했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여름이라 했긴 맞아.
어.
뭐야.
자, 그러면 봄, 가을.
봄, 가을. 하나, 둘, 셋.
봄!
가을. 망했고. 자.
어,
또 뭐 없을까요, 여러분?
어, 뭐 있지?
어, 경민아, 이건 너한테 해당되는 거야.
뭐야?
찌지 vs 케어베어. 하나, 둘, 셋.
찌지.
어, 쉽게 나왔네요.
<laughs>
찌지.
찌지 vs 오이다.
하나, 둘, 셋, 찌지.
찌지.
오이삭!
<laughs>
뭐, 라쿠나 이 정도면 뭐, 저희 앞으로도 방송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있지? 어, 재밌는 거 뭐 있을까?
재밌는 거 뭐 없을까요, 여러분? 어? 떡볶이 먹을 때 떡 vs 오뎅.
난, 난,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떡.
떡.
야.
<laughs> 나는 근데 떡볶이 먹을 때 튀김이 더 좋아.
아, 그거.
고티?
어. 고구마랑 야채튀김.
고구마.
이거 무슨,
관광지, 관, <clears throat> 관광지, 휴양지.
어,
나는 정했어. 나는 정했어.
하나, 하나, 둘, 셋, 휴양지.
나나 죽었어.
휴양지.
야! 그 쉬는 게 좋지.
야, 이 정도면 우리 밴드 해도 돼.
응. 밴드 솔로. 하나, 둘, 셋, 솔로.
밴드.
<laughs> 장난이야, 밴드.
빛이 나는 솔로 빠바.
또 뭐 있지?
어렵다.
음, 락 재즈. 하나, 둘, 셋, 락.
재즈. 얘 재즈 할 것 같아서 내가 재즈 했어.
아, 그래? 그러면은 제대로 다시 락 재즈. 하나, 둘, 셋, 락.
락.
뭐 밴드 하고 있으니까. <laughs> 어.
그렇긴 하네.
뭐 있을까? 중식 vs 일식?
어, 중식 vs 일식.
난 정했어.
중식, 일식. 하나, 둘, 셋, 일식.
일식.
뭐야, 너?
이삭이만 중식이었던 것 같은데?
어.
그럼 한식, 한식, 중식. 하나, 둘, 셋, 한식.
한식.
<laughs>
약간 달랐던 것 같은데?
네, 네, 넌 뭐였어?
나 한식.
너, 너.
나 한식.
중식.
아, 이삭이만 중식이었네?
중국가?
지금 이십오 개?
중식이 좋다며?
김치 먹을 때 이파리 아니면은 그 흰 부분.
나 이거 너무 확고해.
아.
나 이거 진짜 너무 확고해.
하나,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나는, 나는 아무거나 먹는다.
이파리.
이파리. <laughs>
이파리가 진리야.
단발, 단, 단발, 긴발?
장발?
단발, 장발? 아, 단발, 장발. 하나, 둘, 셋, 장발.
단발. 아, 단발. 내 머리.
그니까 내 머리 말하시,
난, 폭, 나는
어.
말씀하시는 거. 어.
폭탄 머리가 좋아. 어?
아, 난, 나는 폭탄. 어, 염색 파마?
파, 어, 염색 파마. 흑발, 금발. 하나, 둘, 셋, 흑발.
아.
흑발. 아.
너는 금발 할만하다.
말하고 싶어. 재밌는, 재밌는 게 많이 있네.
나는, 나는 내 퍼스널 컬러가 금발이 안 맞아.
난 맞는 것 같아.
호 퍼스널 컬러가 뭔데?
여름 쿨인데 뮤트야.
여름 cool, mu, mute?
뮤트. 어.
Mute는 뭐야?
그, 그니까 쿨은 쿨인데 거기 살짝 깎인.
에?
아, 섬, 되게.